예, 제가 개인적으로요, 이 새로운 해에 봄이 와서 새해가 시작됐음을 느끼는 방법은요, 이 나뭇잎들이 이 새로 자라난 새 잎의 그 푸릇푸릇한 녹색과 그 전에 있던 이 짙은 녹색이 섞여져 있을 때, 아, 새해가 또 시작됐구나 하는 걸 느낀답니다. 예, 이 전에는 몰랐는데요. 여기에 무수하게 서 있는 이 소나무 한 그루 한 그루도 이 관리가 되어 있다는 걸 느낀 것이 이 최근에 보니까요, 이 나무에 이 나무마다 자기 이 고유의 번호가 붙어 있더라고요. 예, 이 산책을 하다 보니까요, 저희 집 부근인데요, 이 굴절차까지 동원해 가지고 이 집의 처마라고 할까요? 예, 이 그 부분에 이 외장으로 붙여놓은 시멘트들이 떨어지니까 그걸 갖다가 새로 이 보수하는 공사를 하고 있네요. 예, 이 이탈리아 주택가를 지나다 보면은요, 이런 문구가 많은데, 이거는 굳이 이탈리아를 못하셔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예, 이 개조심이라는 뜻입니다. 근데 제가 의문이 드는 거는요, 정말로 개가 키우고 있는 집도 물론 있겠지만은요, 제가 알기로는 저희 이웃집 이곳은 개가 없거든요. 그런데도 위협적으로 보이기 위해서 그냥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지금은 조금은 해가 져서 어둑어둑한 이제 저녁인데요. 제가 집 앞에 이 저녁 산책을 하러 나왔답니다. 예, 요즘 이탈리아는요, 이 상황이 조금은 나아졌습니다. 물론 하루에 지금도 약 10,000명씩 이 감염자가 기록되고는 있지만은요, 이 정부에서 조금은 풀어줬죠. 그래가지고 지금은 주와 주 간에 서로 이동이 자유로워졌으면서요, 또한 실제 생활에 있어서는 이 상점이나 이런 데도 다 열기는 열었는데, 가령 그 음식점만 이 예를 놓고 본다면은요, 이 야외 테이블에서는 이 식사가 가능한데 안에서는 이 식사가 아직도 허락되지 않고는 있지만은 어쨌건 심한 봉쇄 때를 생각한다면은 이것만 해도 훨씬 더 편해진 거죠. 예, 여러분, 오늘은요, 여러분에게 이탈리아가 왜 아직도 이 한국에 비해서 이 방역을 함에도 불구하고 확진자가 10,000명, 15,000명씩 하루마다 나오고 있는지 조그만 제가 본 이 예를 갖다 하나 알려드릴게요. 지금 여러분이 저 앞에 보이시는 불빛 있죠? 이곳은 바로 저희 동네에 있는 헬스장입니다. 이 헬스장은요, 현재로서는 문을 절대로 열어서는 안 되거든요. 근데 이곳에 제가 관찰해 보니까요, 이 문을 살짝 잠근 채 이 저녁에 퇴근하는 이 몇몇 이 핵심 이 손님들만 받아 가지고요, 이 헬스장을 하고 있더라고요. 물론 운동을 하고 싶은 마음 제가 이해는 못하는 건 아닌데요, 이러한 이 방역에 대한 피로나 이 허점들이 여기뿐만 아니라 이탈리아 전국으로 따지면은 그것이 모여 모여 가지고 이 한국에 500명이 나올 때 이곳은 10,000명, 15,000명의 이 하루마다의 감염자가 나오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, 많이 좀 욕심내서 걸었더니요, 벌써 껌껌해졌네요. 이제는 집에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날 때까지, 그러면 여러분 안녕.